이제 SAS 설치와 실습에서 SAS가 자체적으로 갖고 있는 기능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AS가 자체적으로 갖고 있는 기능키를 살펴보는데요. SAS를 실행하고 나서 도구, 메뉴 도구에서 옵션을 보면 기능키라고 있습니다. 기능키를 클릭을 하시면 화면에 이 기능 function key에 대해서 정의가 나옵니다. F1은 도움말, F2는 다시 보기, F3는 end, F4는 recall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제일 많이 쓰이는 것은 F8에서 스위트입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이 SAS 프로그램, 간단한 프로그램을 만든 다음 이것을 실행하려면은 F8 키를 누르든지 이 위에 있는 아이콘들에서 달리기, runner를 누르시면 됩니다. 물론 여기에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function key를 이용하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F8입니다. F8, F8. 그리고 이 F8인데 이 function key들 자체의 function key, 기능 키들을 자기 나름대로 재정의를 해서 저장을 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F8 키만 아시고 SAS 자체 기능 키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